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토요일 뉴스 빠르게 정리. 국제유가 고공행진, 국내 주유소 기름값 구 주째 올라. 브렌트유 다시 배럴당 구십 달러 넘어. 최근 오 년간 국립공원 탐방객 사망자 칠십삼 명, 설악산 이십오 명 최다. 작년 명품 가방 수입액 팔천억 원 육박 사 년 새 이백오십팔 퍼센트 늘어. 챗지피티 인기 시들해졌나? 삼 개월 연속 이용자 수 감소. 서울대공원 동물원 방문객 팔 년 새 백만 명 반토막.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대러시아 휴전협상 제안에 거절. 영국 찰스 삼 세 여왕 엘리자베스 여왕 일주기 예배 참석. 더불어민주당 김영배 의원 헬스장 먹튀 방지법 발의, 폐업 이 주 전에 고지해야. 미국 고령 정치인 능력 논란에도 팔십삼 세 펠로시 내년 이십 선 도전선언. 한 살 유아 때리고 억지로 밥 먹이고 사십 대 보육교사 이심도 징역형. 서울역 승강장 케이티엑스 선로로 떨어진 육십 대 사망. 경남은행 직원 은신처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 백한 개, 현금 사십오억. 제주도 입국해 아홉 살 아들 버린 중국인 좋은 환경에서 자라길 바란다. 이상.